앵무새가 발정기나 호르몬 변화를 경험할 때 특정한 행동과 신체적 변화를 보일 수 있습니다. 이해해야 할 핵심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. 증가된 발성 앵무새는 호르몬 기간 동안 평소보다 더 많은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. 소리를 크게 내거나 반복적인 소리를 내거나 주변 환경에서 들리는 소리를 흉내낼 수 있습니다. 중첩 행동 암컷 앵무새는 종이나 천을 파쇄하거나 잠재적인 둥지를 탐색하거나 부리로 재료를 운반하는 등의 중첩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. 수컷 앵무새는 자신의 영역을 더 많이 보호하고 환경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구애 과시 앵무새는 구애 과시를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는 머리 흔들기, 날개 펄럭이기, 꼬리 부채질, 선호하는 짝이나 인간 간병인에게 음식, 역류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 공격성 증가 호르몬 변화로 인해 일부 앵무새, 특히 수컷의 공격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그들은 인식된 둥지 영역을 더 영토, 방어 또는 보호하게 될 수 있습니다. 신체적 변화 발정기 동안 암컷은 통풍구 배설강과 확대될 수 있으며 알을 낳는 것과 관련된 자세나 행동에 약간의 변화를 보일 수 있습니다. 수컷은 커지거나 밝은 색의 세례 부리 위 영역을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. 앵무새의 호르몬 변화는 종, 연령 및 개별 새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인 행동 문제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이 기간 동안 앵무새에게 안정적이고 풍부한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우려 사항이 있거나 앵무새의 행동에 중대한 변화가 있음을 발견한 경우 조류, 수의사 또는 조류 행동 전문가와 상의하여 지침과 지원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